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에서 고생하시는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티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은 미친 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무서운 나라입니다. 미친 나라입니다. 얼마나 무서우냐, 얼마나 미쳤냐 들어보세요. 대한민국이 잠수함을 수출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미치지 않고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발전을 합니까? 대한민국이 전투기를 수출을 해요. 꿈에나 꿔봤습니까? 탱크도 수출해. 전투용 헬리콥터를 수출해. 외국인들이 미쳤다고 그래요. 얼마나 빨리 발전했으면 미쳤다고 하겠습니까? 그뿐입니까? 반도체 일 등, 자동차 도요타를 앞질르고 있어. 티비 세탁기 모조리 일 등. 외국인들이 놀래 자빠집니다. 무일푼 거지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짧은 기간 안에 빨리 세계 십 대 강국에 올랐느냐. 외국인들이 깜짝깜짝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지금 인천공항이 미어 터지고 있어요. 미친 나라 구경 좀 하자 소문이 나가지고 관광 수입이 어마어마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세계 십 위권이지만 기술적으로는 몇 번째요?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놀랍지 않습니까? 들어보세요. 전쟁이 나면은 자기 나라에서 만든 무기로 싸우는 나라 다섯 손가락밖에 안 됩니다. 대한민국 그 안에 껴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발전한 겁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이 진짜로 깜짝 놀랄 일도 있어요. 그 짧은 기간에 대통령을 모가지를 쳐서 깜빵에 쳐넣고 이런 깡패짓을 전 세계 십 위권 안에 드는 강대국인데, 기술적으로 육 대 강대국인데 이따위 짓을 하고 있어. 이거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나라를 작살내고 있어요. 어떻게 육 대 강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져? 나라 다 잡아먹으려고 작정을 한 거야. 나라를 구하려고 계엄령을 선포했더니 내란이라고 뒤집어 씌워가지고 지금 이게 무슨 꼴입니까? 나라가 죽건 말건 대통령 보궐선거 한다고 난리 법석을 떨게 만들고 어르신네들이 폭탄 던지고 총으로 쏘고 이렇게 투쟁했습니다.
밥 굶어가면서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육대 강국 만들어 놓으니까 나라 작살내고 있습니다. 이거 가만 놔둘래요? 진짜로 가만 놔둘래요? 오늘은 대한민국 미친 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 많이 눌러주십시오. 이 내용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애국국민 여러분, 제발 일어나세요. 화나세요. 들고 일어나세요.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